할렐루야. 수요 찬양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의 예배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주님께 사랑한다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함께 고백하시죠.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할게요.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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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하. 다시 한번 넘쳐나네, 넘쳐나네. 아멘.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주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십자가 죄 사셨네. 십자가 죄 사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다시 한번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 3절입니다. 높은 산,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두 손 높이 들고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예배드리는 귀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의 예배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발걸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감사드리는 것은 저희에게 믿음 주셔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연약하고 약할 때마다 주님께서 강함과 담대함으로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를 또 우리가 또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주님 빛의 자녀로서의 자리로 저희를 이끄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오니 하나님, 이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주님께서 온전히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과 간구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찬양하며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이기영 담임 목사님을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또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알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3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시편 111편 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11편 1절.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사람은 어느 자리에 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리에 따라서 인생의 승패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의 자리 혹은 죄인들과의 자리, 또는 실패한 사람들과의 자리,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미래가 달라지고 결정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많은 외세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근대사에서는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으로 식민지가 되어서 36년 동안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시절에 어린 여성들이 강제로 혹은 속아서 끌려가 많은 고초를 당하거나 죽어서 돌아왔습니다. 어린 남학생들이나 청년들도 강제로 군대에 동원되어 다른 나라 전쟁에 참전하거나 우리나라 독립군을 향해 총을 쏴야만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 중에서도 속아서 노동 현장에서 착취와 고초를 당하며 죽거나 간신히 살아 돌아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이런 시절에도 입신양면을 위해서 자원 입대하여 독립군을 토벌하는데 공을 세운 사람들, 또 여러 방면에서 일본을 돕거나 일본을 이롭게 한 자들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 그동안 친일 명단에 올라 단죄를 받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도 친일 세력을 처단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일본 군대로 강제 징집당한 학생들 중에 군대에서 탈영하여 독립군에 가담한 노능서 씨, 김준엽 씨, 장하준 장군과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드문 예이지만 자신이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인가가 분명하면 이분들과 같은 결단을 하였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언젠가는 역사와 국민 앞에서 판단을 받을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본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면서 부르는 찬양시로 지은 것입니다. 이 찬양을 부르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갈 때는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기억하며 찬양을 올리고 또 감사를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가 있던 자리는 바로 성전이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시는 할렐루야로 시작하는데요. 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하신 일로 인해서 감사를 드리겠다는 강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장소, 바로 이 예배 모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존귀하고 엄위한데 사람이 그의 기적을 기억해야 한다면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라 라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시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다. 그러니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시고 지존하시도다 라고 찬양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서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훌륭한 지혜와 지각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 계신 자리가 곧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훌륭한 지혜와 지각을 가진 사람은 어느 자리에 있어야 하느냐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신앙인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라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다윗은 지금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장소, 바로 그 모임, 바로 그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그런 자리에 있어야 할까요? 다윗 시대는 태평성대를 누릴 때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좋은 시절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장소, 바로 예배 자리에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때에 그런 자리에 있어야 할까요? 어렵고 힘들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장소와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어려운 시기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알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 같으면 기도의 자리를 찾아서 거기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찬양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 같으면 찬양의 자리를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 같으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할 것 같으면 말씀을 볼 수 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묵상하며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들을 주실까요? 다윗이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다, 바로 기적들을 행하셨다고 했습니다. 둘째는 양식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셋째는 속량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언약을 기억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훌륭한 지혜와 지각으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 앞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들과 은혜와 복을 받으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마다 어렵고 힘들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처한 입장이 매우 곤란하고 어렵고 힘들고 위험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자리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지각으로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바로 하나님 앞이라는 것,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기도의 자리요, 찬양의 자리요, 말씀의 자리요, 예배의 자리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묵상의 자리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그 자리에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행하신, 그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많은 기적들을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속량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한 것을 반드시 지켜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먹구름 뒤에 태양이 가려 있다고 태양이 없는 것이 아니라 태양은 여전히 존재하듯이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찾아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서 이 어려운 시기 우리 모두가 다 승리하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내주 축복 충만하심이 여기 머릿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또 열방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